뭐 실습하기 싫은 사람은 그냥 저 보든지 한번 해보시든지.
알 거예요?
저쪽에서 하세요. 저쪽에서. 여기는 좀 골붙을 수 있으니까 거기서 그 베드에서.
비어 있어.
응, 거기 비어있어. 선생님도 여기 한번 누우시, 뭐 누우실래요? 찍으실래요? 저, 저 선생님은 안 하실 것 같아 지금.
아, 진짜요?
<laughs> 들고 있는 거. 저쪽 가세요. 저쪽. 우리 저기 우리 직원 가족들인데 저 세 분이서 같이 하세요.
나 찍을게요. 아, 여기세요? 여기서 진료하고. 예.
자, 저는 일단 중둔근을 한번 해볼게요. 이쪽도 벌리세요. 벌려서 버텨보시고 이쪽도 벌려서 버텨보세요. 자, 버텨준단 말이에요.
그래,
자, 일단 맥진부터 하는 거예요. 맥진부터. 근데 뭐 다 하셔도 되고 빼셔도 돼. 아니, 나는 그래도 간단하게 그냥 세 개만 잡을게요. 세 개만. 이렇게 벌려서 버텨보세요. 아, 좋습니다. 이쪽도 벌려서. 다시 버텨보세요. 아, 여기서 떨어지네. <laughs> 선생님 여기서 자체에서 떨어지네. 그러면은 지금 기시종지를 할 formatting이 아니야. 여기, 여기 뭔가에서 이걸 클렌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다시 벌려서 버텨보세요. 벌려서 버텨보세요. 벌려서 버텨보세요. 벌려서 여기서 떨어지네. 맨 끝에. 오른쪽 맨 끝에.
찾아야
오른쪽 맨 끝에 삼 초. 심포 삼 초. 심포 삼 초. 네, 이쪽으로 허리. 자, 심포 삼 초 양쪽 다 검사해 볼게요. 버텨보세요. 버텨보세요. 어우, 괜찮으시고. 심포는 괜찮아요. 이렇게 버텨보세요. 아, 괜찮으시고. <clears throat> 이쪽에서 걸리면 한번 해봅시다. 아까는 안 그러는데 버텨보세요. 어, 떨어지는 거. 떨어지죠, 지금. 그래서 두 개씩 유지 버티세요. 버텨보세요. 굉장히 잘 버텨줘요. 방광, 소장, 삼 초. 여기서 떨어져요. 삼 초에서 떨어져요. 삼 초가 삼 초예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지금 그 뭐냐, 척, 자체인지 척측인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걸 찾아야 돼요. 선생님, 볼까요? 삼 초에서 삼 초 <clears throat> 중저, 중저라는 데가 있고, 어, 천정이라는 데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쪽은 중저를 잡으면 돼요. 중저. 중저가 어딥니까? 요게예요, 요게예요.
어, 위.
요거요?
네,
요게 중저예요? 네, 요거랑 이쪽에는 이제 척측이다 그러면 이제 천정, 여기죠.
네.
그래서 요거부터 먼저 해볼게요. 다시 이렇게 해서 자, 버텨보세요. 반응 안 해요. 그죠? 척측은 아니라는 소리야. 여기를 먼저.
이쪽이 약하잖아요. 이쪽을 해줘야 돼요.
이거 아니에요?
저는 조부가
다시 해볼게요. 버텨보세요. 오, 그러네. 자, 눈 뜨세요. 눈 감으세요. 눈 감고 다시 버텨보세요. 이게 또 떨어져요. 여기. 시그널 줄여보세요. 혹시 여긴가 해서 한번 지금 하는 거예요. 다시 버텨보세요. 안 되네. 여기가 메인이에요. 여기랑 어디죠? 저기가 조기 부분.
네, 자, 조기임 나와 있고.
맞죠? 조기.
중조 조기임.
그 다음에 다음 혈이
액문하고 통곡?
액문이죠, 이거.
네, 액문하고 통곡.
액문하고. 그 다음에 하부 흉추 정도 될 겁니다. 흉추 버텨보시고. 버텨보시고.
무슨 약 다 없네.
그 다음에 어디였더라?
대장으로 판정.
신경 림프가 이 정도가? 이 정도. 생략도 상관없긴 한데 이 정도. 그렇지. 다시 한번 유지 버텨보세요. 제일 잘 버텨주세요. 본인도 느껴지시죠? 그래서 다시 검사해 볼게요. 자, 벌려보세요. 버텨. 굉장히 잘 버텨주세요. 여기도 한번 하고 버텨주세요. 굉장히 잘 버텨주세요. 자, 여기서 제발 잠깐만 들어보세요. 우리 여기 선생님은 맥진에서 걸렸어요. 안 걸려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맥진에서 걸렸는데 삼 초에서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맥진 오른쪽 맨 밑에 걸렸는데 오른쪽 맨 밑에는 삼 초랑 심포예요. 그래서 양쪽에, 왜 그러냐면 근반응 검사를 다 안 했으니까 나는. 그래서 양쪽에 심포를 대표하는 중둔근 두 개를 검사했더니 버텨져요. 그리고 왼쪽에 삼 초를 대표하는 극하근을 검사했는데 버텨져요. 근데 오른쪽에 삼 초를 대표하는 극하근을 검사했더니 떨어집니다. 그래서 모열 테스트를 해서 봤더니만 다행히도 다른 데로 튀지는 않았어요. 자체, 자체. 그러니까 그 모열이 원모열이에요. 이거를. 양쪽을 대표하는데, 그래서 보니까 이쪽은 항진, 이쪽을 항진 체크를 해서 척측이죠, 척측. 척측을 체크했는데 반응을 안 해요. 그래서 이쪽 자체에 있는 보호하는 열이 있어요. 그걸 자극했더니 반응합니다. 반응을 해서 보니까 거기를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그, 그 극하근에 대한 신경 림프 얼추 다 얼추하고 배수열 같은 거 좀 교정해주고 하니까 여전히 버텨졌어요. 이제 잘 버텨졌어요. 그래서 다시 맥진했더니 이제는 반응을 안 해요. 까지 왔어요, 저는. 지금 다시 해보세요, 선생님도. 반응을 안 해요까지 왔어요. 이제는 어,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식사라고.
다행히 샘플이 좋네. <laughs> 자, 들고 계시고 버텨보세요.
대장 나왔잖아요.
자, 이제, 이제 사선부터 먼저 해볼게요.
무열.
오른쪽 위를 째려보세요. 그 상태에서 버텨보세요. 왼쪽 위를 째려보세요. 그 상태에서 버텨보세요. 아이고, 여기서 떨어지세요.
왼쪽,
자, 오른쪽 아래 째려보세요. 버텨보세요. 아이고. 왼쪽 아래 째려보세요. 잘 버텨지죠? 근데 오른쪽 위 째려보세요. 아, 왼쪽이죠?
왼쪽,
왼쪽 위에서는 떨어집니다. 왼쪽 위하고 뭔가 문제 있죠? 그래서 뭐 자기도 모르게 계속 보려고 그래도 어떻게 하다 보면 어떤 자극 때문에라도 눈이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자꾸 시그널 줘야 돼요. 그래서 이쪽도 검사하면서, 자, 왼쪽 위, 자, 보면서 이거 버텨보세요. 그럼 떨어진다, 이렇게. 자, 그럴 적에, 자, 왼쪽 위 버텨보세요. 떨어져야죠. 자, 왼쪽 위 버텨보세요. 잘 버텨집니다. 눈 정면 버텨보세요. 잘 버텨지죠. 눈 정면 버텨보세요. 반응 안 해요. 아까 그것 때문에 혹시 자극이 충분치 못해서 다시 돌아왔을까 하고 지금 저기 하는 겁니다. 근데 자, 왼쪽 위 보세요. 왼쪽 위 보세요. 버텨보세요. 떨어지거든요. 그런 쪽에 왼쪽 위 보고 계세요. 잘 버텨져요. 자, 왼쪽 위 하나 이제 하나씩 하는 거예요. 버텨보세요. 떨어집니다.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지.
왼쪽 위 버텨보세요.
근데 근데 이거 혼자 친게 아니고 하나도 안 하고.
아우, 잘 버텨. 왼쪽 위 버텨보세요. 이건 떨어져요. 지금은 중간이야. 왼쪽이 버텨보세요. 잘 버텨져요. 자, 오른쪽 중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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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죠. 위가 나왔어요. 그래서 들고 계시고 왼쪽 위 보면서 자, 버텨보세요. 떨어지고 왼쪽 위 보면서 아주 말을, 자, 안 눌렀어요 지금. 왼쪽 위 보세요. 이 떨어져요. 근데 왼쪽 위 보세요. 보세요. 지금 봐. 어떻게 됐어요? 왼쪽 위에다가 왼쪽 위입니다.
예, 수,
승읍입니다. 승읍. 나왔단 말이에요. 네, 이제 힘드니까 이거 왼쪽 위 버텨보세요. 이것도 떨어지고, 자, 숨 크게 들어가세요. 숨 참으시고 왼쪽 위 버텨보세요. 아, 이제 선생님은 들숨이에요. 자, 숨, 숨 들어 마시고 이거 보고 계시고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세요.
네, 그,
숨 참으시고 왼쪽이 보고 버텨보세요. 이건 떨어져요. 날숨은 아니라는 거예요. 들숨이에요, 들숨. 알았죠, 여러분? 세 개 알았죠?
오른, 음, 음, 여기, 네,
요거, 여기, 숨 들어 마실 때. 자, 이제 해볼게요. 이쪽이었죠, 이쪽?
네,
자, 이쪽 보면서 숨 크게 들어 마시세요. 내쉬고. 다시 이쪽 보면서 숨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고. 다시 이쪽 보면서 숨 크게 들어 마세요. 내쉬세요. 다시 이쪽 보면서 숨 크게 들어 마세요. 내쉬세요. 한 번 더 이쪽 보면서 숨 크게 들어 마세요.
네.
지금 어차피 해도 내려가야 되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확증할 수 있는 게 안구밖에 없으니까 안구. 자, 아까 그 왼쪽 위 보시고 버텨보세요.
아니 그 그러니까 의미를 모르잖아요.
이렇게 잡아요. 이러면 이제 스스로 프로세싱 했다. 이제 부족하냐 한번 물어볼 수 있겠죠.
일 차와 이 차 이를 모르는 에라이.
모아 모아. 어쨌든 알아서 프로세싱 하고 있다.
에라이
근데 지금 이건 사설을 해보면 매- 한 가지 더 나온다 그러면 하나, 하나,
아, 이거 하면
또 해야죠.
하나 찾아가면서 위 해놓고 또 그거 또 하고.
그렇죠. 네. 근데
머릿속에 머릿속에 정상이고
하루에 한, 하나만 하시면 돼요. 여러 방향에서 나올 수는 거의 없고 거의 하나에서 나오고.
그러면은 오늘 위 했는데 내일 왔으면 또 다른 게 또 나왔으면 또 처치해서
네. 다른 게 나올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양파 껍데기 같아요. 벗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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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임이 없습니다, 사실.
아니요.
우리 뭐 퍼펙트하게 건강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벗겨도 그나마 생명 유지라는데 그런 걸 잔, 그러니까 그 포도 같은 경우도 잔가지를 꺾, 이렇게 꺾어주거든요. 그러면 포, 그러니까 잔가지를 안 꺾어주게 되면은 포도가 작아요, 작아.
자, 그래서 같이 치면
어, 가지치기해서 그걸 끊어줘요. 그러니까 영양분이 글로 쏠릴 수 있게.
그래서.
어, 그래서 이만하게 나오는 거예요. 물론 이제 해서 여러 개를 더 많이 만들 수는 있지만 그렇지 않고 그 하나에서 얻을 수 있는 그 포도의 그런 그, 그 비율 대비 양이냐 질이냐 봤을 적에 그 딱 중간적인 상태가 유지되려면은 여기서는 가지치기가 필요하다는 건 농부의 판단이겠죠.
그거는 저 전자기 그래갖고 빛을 이거 얘가 아니라 그걸 찾아야지.
그런 것처럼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 문제 없고 이거 하고
됐습니다. 어때요? 거기 잘, 잘 돼가요? 브리핑 한번 해보세요.
잘 잘 안.
브리핑. 왜?
어떻게 강한 게 정상인지 약한 게 정상인지 머리에서
아, 어떻게 했는데.
안구 방향 하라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요.
맵진.